아, 녹용, 녹용 안 먹어요.
또 화려하네요. 에?
걱정하지 마요. 아무리 페이몬이 먹보지만.
이야!
어? 어? 라우마 성우님 진짜 금손!
와! 태어나서 이런 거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?
와, 대박이다. 여행자 반가워. 원신에서 페이몬 목소리를 연기하고 있는 성우 김가령입니다.
고봉밤 여러분들께 달의 신의 가호가 밤낮으로 따르기를. 안녕하세요, 고봉밤 여러분. 라우마 역을 맡은 성우 장채연입니다.
와, 사슴 누나 나 죽어. 사슴 누나, 사슴 누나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?
<laughs> 너무 성스러운 별명인 것 같아요.
전 진짜 채연 씨 목소리 들을 때마다 진짜 너무 예쁘다. 대표작이 어떤 건지 한번.
처음으로 게임에 들어가게 됐던 캐릭터였는데요. 젠레스 존제로의 이블린 슈발리에라는
첫 게임이었어요?
아, 네, 맞습니다. 블루 아카이브의 쿄고쿠 사츠키라는 섹시 깜찍한 캐릭터를 맡았었습니다.
어?
<laughs>
비츠에서도 지그시라는 역할 저랑 같이 작품 하셨었잖아요.
맞습니다. 쿠키런 킹덤 라임맛 쿠키를 또 맡았었고요.
오.
소녀전선 투 망명의 클루카이 흥국이를 또 맡았었습니다.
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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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국이 알아, 흥국이 알아. 원신 뉴비라고 들었습니다.
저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요. 역시 이 방대한 원신 세계관을 제가 정복하기에는 너무 힘이...
앞쪽은 다음에 탐색하러 오자를 게임하다가 들어보셨나요?
아, 더 아직 파헤치지 않았는데 거기를 들어가려고 하면 그런 대사를 듣는 건가요?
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화가 나게 되는 그런 대사인데 듣게 되더라도 우리 페이몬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.
<laughs> 아, 페이몬이 얼마나 귀여운데요.
<laughs>
달의 신의 가호가 밤낮으로 따르기를.
이거 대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달의 신의 가호가 밤낮으로 따르기를.
아, 진짜 목소리 어떡해요, 어떡하면 좋아.
<laughs>
연기 비결 있나요?
비결이요? 약간 눈을 똑바로 뜨지 않고 살짝 갸륵하게 떠야 합니다. 녹음하면 뭔가 캐릭터에 맞는 동작이랑 손동작 이런 걸 하게 되잖아요.
음.
저도 이제 어느 순간 눈치를 못 챘다가 손짓을 이렇게 하더라고요. 라우마처럼.
어.
<laughs> 다나카 인사처럼.
아, 이거구나!
이거요!
아!
아니, 누가 자꾸 라나카래요.
아! 아, 말하니까 보이네. 아, 몰라. 나 이거 볼 때마다 생각날 것 같잖아, 이제. 나나갑니다. 이러면서 막, 아, 못 말리는 아가씨, 사슴 누나.
<laughs> 야래 야래. <laughs>
가령. 가렴인데 사람들이 내 이름 가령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들린다고 해서 다들 채팅창에서 가령, 가령, 가령 고생했어.
아! <laughs> 고생했어.
<laughs>
네, 맞습니다.
라우마 오디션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
오디션은 몇 차례 진행을 했었었는데 인연이 아니어서 만나지 못했다가 받았을 때 '아, 이거 진짜 너무 하고 싶은데?
아, 네.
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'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쾌재를 질렀다가 큰 캐릭터를 맡은 것 같아서 걱정과 마음의 준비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.
혹시 첫인상 어떠셨나요?
일단 너무 너무 아름다웠죠. 근데 이제 쉽게 다가설 수 없는 첫인상이랑 실제 캐릭터 설정이 딱 맞았어서 '디자인이 잘 된 캐릭터다.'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
라우마 하면 어! 목소리 예뻐! 이렇게 딱 떠오르게 되어버린.
다음에는 친구를 더 데려가렴.
신비한 캐릭터다 보니까 몽환적인 분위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톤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어... 아...
평소에 말할 때는 약간 투박하게 얘기하거든요.
음...
<laughs> 이렇게 톤을 또 잡을 때 예쁘다고 말씀을 해주시니 부끄럽기도 하고.
녹음하면서 비하인드.
특별 방송했을 때 여기 써져 있는 거 외에도 서로 더 편하게 리액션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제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어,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엔지 내면 어떡하지? 이렇게 좀 걱정했었거든요. 근데 용우 선배님이 <laughs> 너무 재밌게 리액션을 해주셔서 그때 좀 풀리면서 저도 아, 어, 맞아요 이러면서 리액션을 좀 했던.
<laughs> 라우마 성우님께서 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실 예정이에요. 아, 벌써 무슨 치치한 사랑이야. 어?
응? 네? 뭐지? 무슨 소리죠?
와, 소매넣기, 어머!
어?
고봉밥으로 뽑으라는 소매넣기라고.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!
<laughs>
눌러주세요. 가베!
다르신의 가오가 꼭 따르기를! 네.
어우, 매네 바바라 이미 풀돌이야.
달빛처럼 피어나라.
캐릭터도 안 나왔네.
<laughs> 오!
그렇지. 이제 노란불이 뜰 때가 됐고요. 어?
눈을 뜨세요.
뭐?
제 이름은 라우마. 이곳은 서리 달빛이 내리쬐는 고요한 숲입니다.
예!
이제 더는 길을 잃지 않을 거예요.
유후! 축하드립니다.
아니, 초심을 잃은 게 아니라 일단 무기 뽑기 아직 남았고요.
출발하시죠.
하...
모두를 위해 기도하리. 달빛이 밤낮으로 우리를 이어주기를. 와.
아하. 육십 뽑. 와!
오!
빨리 나왔어. 픽들만 아니면 되는데. 음, 음.
<laughs> 안 돼.
나이다 전부가 나와버렸어. 주문하신 고봉밥 나왔습니다.
면목이 없습니다.
아니 아니야 아니야.
라우마 대사 중에 이게 있더라고요.
제게 내려진 시련인가요?
아, 제게 내려진 시련인가요? <laughs>
아, 아이고 맛있다.
이번엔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.
유!
나왔어요.
나왔다. 유후! 어머!
예. 어, 이뻐요.
어머, 그죠? 나도 지금 딱 보자마자 어머, 왜 이렇게 예뻐? 가령 수고했어.
이렇게 맞는 친구가 있으면 뿔이 더 커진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이네파 넣어주세요. 이네파.
명령을 수행합니다.
어, 그 뿔, 뿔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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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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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커졌어.
너무 아름답습니다.
멋있다. 근데 확실히 뿔이 큰 게 예쁘다.
좀 화려하네요.
아, 녹용, 녹용 안 먹어요.
에?
걱정하지 마요. 아무리 페이몬이 먹보지만 녹용 먹을까봐 걱정을 왜 해요. 그렇지 않아요. 마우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점프해보라고?
오! 오!
오, 오, 엄청 높이 올라간다. 라우마 성우님 계정에서 라우마 뽑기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몬드다.
뭔데요?
닉네임 장첸인가요? <laughs> 장첸, 장첸.
네.
어, 어, 네.
안녕하세요.
원신에서 나타 꼬키토의 수의사 이파와 그 옆에서 조수 역할을 하고 있는 카쿠쿠 목소리를 맡은 케이비에스 사십육 기 성우 박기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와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큐쌤 라우마 뽑으셨냐고 뽑으셨나요?
아직 못 뽑았어요.
어머! 그럼 오늘 같이 뽑을까?
아하.
<laughs>
<laughs> 어, 그럴까요?
빵이다.
이야, 하나도 없어.
이야.
에에에.
어, 북투. <laughs> 이게 뉴비니까 사성이 떠도 괜찮다.
다양하게 있으면 좋거든요.
나왔으면 좋겠네요.
됐는데 노란물이 나올 때가 됐어요.
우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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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이게 오십에서 나온다고?
오십.
우와.
뉴비 버프가 이렇게 들어오네.
와.
예!
이야!
어, 어, 아니 라우마 성우님 진짜 금손.
와! 오, 그러면은 제 것도!
<laughs> 이제 뽑기 어떡하죠? 무기뽑 가나요?
와.
전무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많이 크거든요.
무기도 뽑은 적
으, 어떡해 떨려. 뉴비 뽑기다 보니까
야!
어, 페보 활도 저거 아주 좋습니다. 가자.
가자!
와, 무슨 일이야!
우와!
어머 세상에!
와, 이게 픽돌 안 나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?
와, 미쳤다 미쳤다! 와, 딱.
뭐야?
와!
와!
와, 미쳤어 미쳤어!
와.
뉴비 지켰다!
<laughs>
뉴비 지켰어!
태어나서 이런 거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?
와.
끝까지 책임지고 원신 진짜 끊으시면 안 됩니다.
뭘 가져가죠 여기서? 일돌이 나온가요?
음, 돌파를 하시게 되면은 자체 힐을 해줍니다.
어떡하지?
채연 성우님 혹시 주식 하시나요? 라우마를 뽑는다 그러면은 집중 투자가 되는 거고, 원석을 아껴서 다음에 나올 뭐 플린스나 야란을 뽑는다 이제 그러면은 분산 투자가 되는 그런 느낌.
<laughs> 분산 투자. 아, 저는 약간 안정형이기 때문에.
아, 그러면은 존버를 하셔가지고 플린스 아니면 야란을 뽑으시는 게, 나도 오십 번 만에 뽑아야지. 나도 무기 이십 번 만에 뽑아봐야지.
<laughs> 아, 큐쌤한테 치사하게 뉴비 버프 받으시려고.
해 보겠습니다.
여러분 이때 받아야 됩니다.
오, 재화 많은데?
뭐 모자르면은 제가 따로 <laughs> 개인적으로라도 해서.
일단 있는 제 어머!
어머 세상에 이게 뭐야! 전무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
와.
아, 마지막이 이네파였네요.
아, 우와.
가자!
뉴비의 기운을 받아서 아타타타.
아.
가레신의 가오가!
어,
오!
어.
일단 고봉은 안 채웠습니다.
대박이다, 대박이다. 아이고.
아, 레벨 확장권 생겼다. 예전에도 다이루크를 풀돌이었는데 한 번 뽑았어서 이제 제가 원하는 캐릭을 백 레벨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. 네, 다른 캐릭터들한테도 써줄 수 있습니다.
대박!
나와라 예, 나와라요.
나와라, 예.
아, 카베 풀돌이다. 아,
제발! 제발!
야, 맵다! 빈속에 불닭볶음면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 밥을 안 먹었는데도 너무 배불러요. 여, 여기서도 안 나오면은 진짜 하늘이 절 버린 거거든요.
뭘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, 아.
아, 버리시지 않았어. 아, 아, 나왔어.
야호.
무기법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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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네?
어?
네? 네?
뭐, 뭐 주셨는데?
네? 네? 네?
와, 대박! 후원해주셨으니까 가야지.
무기법은 십 뽑 안에 나올지도 몰라.
바로 누르겠습니다. 응?
미쳤다, 대박!
오! 아니!
금손이 맞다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평범한 거고 아까가 약간
아니, 아까가 평범한 거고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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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까가 평범한 거고. 아!
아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!
이미 십 분 만에 빅들이면.
아, 그쵸. 이득이죠. 그렇죠. 이게 정상이거든요.
이게 게임이지.
<laughs> 아직까진 정상이에요. 아직까진 정상이에요.
아, 제가 알던 정상은 이게 아니었는데.
<laughs> 뉴비 때부터 좋은 물만 먹었어요, 지금.
빠르게
와, 대박.
우와! 드디어!
와, 대박.
아! 드디어!
반천에 먹은 거나 다름없죠. 와, 고생하셨습니다.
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선생님들께 아 정말 너무
우와.
어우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어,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아, 정말 제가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요. 선배님들과 함께하고 또 고봉밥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것이 바로 달의 신의 가호가 아닌가.
<laughs>
저도 오늘 라우마와 전용 무기를 거머쥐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기쁘고요.
오늘 두 분 고생 많으셨어요. 이제 보내드릴게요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매넣기 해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어머나 세상에. 어? 어? 나 일돌 가! 그러면 내가 뽑기 버튼 한 번도 안 눌렀구나 오늘. 라우마 아까 뽑고. 아, 뉴비 잘 나온 게 기분이 진짜 좋다. 나도 뉴비인데. 나도 뉴비니까 잘 나오겠지? 중고 뉴비 어때? <laughs> 고물 뉴비라니. 아니, 고물이라는 어감이 별로 좋지 않잖아. 달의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. 보여줘, 달의 신의 가호. 아, 잠깐만, 이거 장첸 성우님한테 부탁드릴걸. 아, 장첸 성우님이 뽑아주셔야 잘 나오는데. 빅들만 아니면 돼.
오늘도 고봉밥인가요?
안 돼, 자꾸 그러면 마리씨가 된단 말이야. 반천 육십, 제발. 안 나와!
치치백 레벨 달기 위한 알바생의 큰 그림이.
아니야, 안 될 거야. 칠십 맞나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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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 치치 누구야? 제발, 제발.
아싸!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. 아, 노잼이라니. 아까 고봉밥 먹었다니까요. 노드크라이 시작이 좋은데? 금손밥으로 pen name 바꿀까?
근데 금손밥이면 우리 애칭이 손밥이. 는 좀.
웃기다. 나닐라야. 나닐라야. 언제 다 키우지? 키울 게 많네.